100페이지 31번. 자, 0에서 2 구간 사이에 이 2차 함수의 절대값입니다. 음수는 허용하지 않겠다. 이 말이죠. 그쵸? 그럼 그래프를 그려봐야 되는 겁니다. 이 그래프를 그리려면 뭐 꼭지점을 구해도 되지만 딱 보는 순간 우리는 인수분해할 수 있겠죠. 요 그래프를 한번 그려봅시다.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1. 얘가 0 되는 애가 누구냐? X축에 마이너스 2와 1이 있죠. 그리고 아래로 볼록한 요 상태입니다. 요 상태에서 어디서 어디까지? 여기 지금 양수만 절대값이니까 요거는 요 그래프가 음수죠. 그쵸? 마이너스 2에서 1 사이는 음수입니다. 그러면 여기는 0에서 2 사이니까 중요한 거는 0이 어디 있겠냐? 여기죠. 0에서 자, 요 구간이 0에서 1까지 요 구간 음수죠. 그치? 다음에 1에서 2까지는 어떻게 되는 거죠? 1에서 2까지 2를 조금 더 여기 2, 2까지 요 구간은 양수입니다. 양수이기 때문에 우리는 자, 구분해야 되죠. 0에서 1까지 음수니까 얘는 음수를 달고 나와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넣고 다음에 어디 1에서 2까지는 양수 그대로 이렇게 넣는 겁니다. 됐죠? 자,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죠? 얘를 이제 적분을 해주면 마이너스 3분의 1 x의 세제곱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 플러스 2x 0에서 1까지 그 다음에 뭐죠? 3분의 1 x의 세제곱 플러스 2분의 1 x제곱 마이너스 2x 1에서 2까지 됐죠? 마이너스 1 한번 넣어볼까요? 여기 마이너스 1 넣겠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3분의 1 플러스 3분의 1이네요. 마이너스 2분의 1. 내가 왜 마이너스 1을 넣겠다 그러죠? 1을 넣는 거죠. 그쵸? 1을 넣는 거죠. 마이너스 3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2, 0은 넣어나 마나 없습니다. 그 다음에 플러스 2를 넣습니다. 2를 넣어주니까 3분의 8 플러스 2분의 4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빼기 1을 넣어주면 3분의 1 플러스 2분의 1 마이너스 2가 됩니다. 자, 계산할게요. 요거는 분모가 좀 다를 경우에는 선생님이 굳이 2분의 4를 쓴 이유가 있겠죠. 요 앞에 것끼리 하나, 요게 전부 다 같은 식에서 나왔기 때문에 요렇게 계산을 해줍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3분의 1 두 개니까 마이너스 3분의 2, 3분의 8이니까 3분의 6이 되고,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2분의 4 마이너스 2분의 1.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1이 되고 여기는 2가 되죠. 그래서 플러스 1. 다음에 2와 마이너스 4와 플러스 2네요. 그럼 플러스 4 마이너스 4니까 0이고 따라서 얼마가 됩니까? 그렇죠. 3이 됩니다.